독일을 위해 온종일 싸우는 아돌프 히틀러에게 사생활 따위는 없다. 이 말은 죽기 직전까지 공식적으로는 독신을 유지했던 히틀러에 대한 당의 공식적인 입장입니다. 나라를 위해 평생을 헌신했다는 국가주의적 면모를 부각시키고 이성에게 휘둘리지 않는 카리스마를 강조시키기 위한 공식적인 설정이죠. 그러나 이런 설정과 다르게 인류 역사상 최악의 독재자인 히틀러에게도 연인이 존재했습니다. 히틀러는 연인들에게도 독재자나 다름없었는데요. 잔악무도함에 감춰진 히틀러의 사생활을 들춰보겠습니다. 히틀러의 여인으로 이름을 알린 두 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겔리 라우발과 에바 브라운이 바로 그들입니다. 먼저 겔리 라우발은 히틀러의 이복 조카로 라우발에게 히틀러는 삼촌이었습니다. 아버지를 일찍 여인 라우발과 라우발의 어머니는 히틀러의 집으로 이주해 가정부가 되어 함께 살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히틀러와 라우발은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라우발은 히틀러보다 19살이나 어렸음에도 그들의 돈독한 관계는 진전되었고 그들을 연인 관계로 추정하는 소문이 급속도로 퍼져나가기까지 했습니다. 히틀러는 라우발을 통제하려는 경향이 심했는데 1927년 히틀러의 운전기사였던 에밀 모리스가 라우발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을 보고는 라우발에게 화를 내며 불륜 관계를 끝내라고 강요했고 에밀 모리스를 해고하기까지 했습니다. 이후로도 라우발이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고 쇼핑과 오페라 등 바깥으로 나설 때면 어디든 동행하며 가까이에 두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통제의식은 히틀러가 나치의 지도자로 권력을 잡아나갈수록 더 극심해져 갔습니다. 뮌헨에 있는 히틀러의 아파트에 함께 살게 된 라우발은 히틀러의 소유물이라 불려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엄격하게 통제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비극적이게도 라우발은 그 감옥에서 탈출하기 위해 좋지 않은 선택을 하고 맙니다. 자유를 찾아 오스트리아의 빈으로 가고 싶어한 라우발은 히틀러와 격심한 말다툼을 벌였으나 끝내 허락을 받지 못했습니다. 말다툼이 있은 후 히틀러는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그곳을 떠났고 이내 라우발은 권총을 들고 자신의 심장을 향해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히틀러는 라우발의 사망 소식에 적잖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측근들에게 자신도 자살하겠다며 슬픔을 내비치기도 했고 라우발의 시신이 떠오른다며 고기를 먹지 않고 채식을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훗날 수많은 유대인을 잔인하게 학살하는 히틀러에게도 연인의 시신은 다르게 느껴졌나 봅니다. 라우발의 사망 소식은 히틀러의 정적들에게도 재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심한 구타를 당했다든가 몹쓸 짓을 당하며 집에 감금되어 있었다든가 하는 소문도 돌았습니다. 히틀러를 정치적으로 공격할 목적으로 라우발을 이용하는 사람들도 많았죠. 그녀의 죽음은 일시적으로는 히틀러를 절망시켰으나 모두가 알다시피 다시 히틀러는 정치에 집중하였고 권력의 정점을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인류 역사에는 안타깝게도 말이죠.
히틀러에게는 라우발보다 훨씬 오랜 기간을 함께하는 에바 브라운도 있었습니다. 둘의 만남이 시작된 곳은 뮌헨의 한 사진관에서였습니다. 사진관의 주인은 하인리히 호프만이라는 인물이었는데 그는 나치당의 선전활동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던 히틀러의 공식 사진작가였습니다. 그리고 에바 브라운은 이 사진관에 고용된 직원이었죠. 히틀러를 처음 만난 1929년에 브라운은 고작 17살에 불과했습니다. 히틀러는 사진관에 방문할 때마다 가명으로 브라운에게 말을 걸었으나 브라운은 단박에 그의 정체를 짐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브라운은 일편단심 그를 사모하게 됩니다. 동경스러운 인물과 가까이 지낸다는 자부심과 함께 사랑이라는 감정이 조금씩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히틀러는 당시 겔리 라우발과 동거하고 있던 상태였고 브라운과의 나이 차이가 무려 23살이나 되었기에 브라운을 연인으로 생각했다기보다는 딸 같은 존재로 여겼던 것으로 보입니다. 호프만은 히틀러의 선전용 사진을 찍으러 나설 때마다 브라운을 데리고 나섰고 자연스럽게 브라운이 사진에 찍히거나 외부에 노출되는 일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서 브라운은 나치의 고위 간부들과도 안면을 트게 됩니다. 그런데 히틀러는 매번 사진에 찍힌 브라운의 모습을 빠짐없이 가위로 잘라내도록 했습니다. 앞서 말했던 대로 히틀러는 국가와 결혼했다 따위에 충성스러운 이미지를 고수해야 했기 때문에 브라운에게 결혼 같은 것은 절대로 하지 않을 거라며 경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브라운은 히틀러의 생각을 제멋대로 해석해버립니다. 자신과의 교제를 숨기려는 히틀러의 모습을 자신을 향한 독점욕이라고 해석했고 독일을 주름잡는 인물과 만난다는 것에 크게 고무되어 갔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겔리 라우발이 자살한 이후 둘의 관계는 한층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라우발의 자살에 적잖은 충격을 받았던 히틀러는 브라운에게는 유사한 실수를 하지 않으려는 듯 브라운의 애정 공세에 조금씩 호응을 보내줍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자신과의 전용 전화기를 브라운의 방에 설치하도록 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전화기는 울리지 않았습니다. 그 무렵 히틀러는 선거 유세 등으로 바빠서 브라운과 만나지 못했고 브라운은 자신을 비관하며 히틀러의 관심을 끌기 위해 자살을 시도합니다. 라우발과 같은 방식으로 권총을 가져와 본인을 직접 쏜 것이죠. 물론 라우발과 달리 브라운은 정말 죽을 생각은 없었기에 치명적이지 않은 부위에 총을 쏘았고 금방 완치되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브라운이 쏜 사랑의 총알은 히틀러에게는 명중했습니다. 어설픈 미수극을 벌인 것이 오히려 좋았는지 아니면 정말 충격을 받은 것인지 히틀러와 브라운은 더 적극적인 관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후 히틀러는 독일의 총리가 되어 권력의 정점에 서게 되었고 국민투표를 통해 대통령의 지위까지 겸하도록 하여 휘러, 즉 총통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브라운은 호프만과 함께 나치의 공식 사진사로 일하였으나 권력을 장악하는 과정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바쁘고 지난한 과정이었기 때문에 히틀러는 브라운을 신경 쓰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정치적 위신을 유지하기 위해 독신 히틀러는 브라운을 어떤 공식 행사에도 초청하지 않았습니다. 또 한 번 자신의 존재를 어필해야 했던 브라운은 1935년 5월 수면제를 과다 복용하여 두 번째 자살 미수 사건을 벌입니다. 또 한 번 충격을 받은 히틀러는 브라운에게 많은 시간을 할애하겠다고 약속하며 자신의 관저에 브라운을 위한 주거 공간을 만들어주기까지 했습니다만 대외적인 이미지 관리를 위해 여전히 브라운의 공식적인 직함은 호프만의 조수였습니다. 이 무렵 에바 브라운이 직접 작성한 일기에는 독일은 말할 것도 없고 지구상에서 가장 위대한 남자의 유일한 애인인 나 라는 자화자찬성 문구도 들어있지만 히틀러는 뭔가 목적이 있을 때만 본인을 필요로 한다며 불평하는 내용도 담겨져 있습니다. 이처럼 브라운은 히틀러의 애정에는 빈곤함을 느꼈지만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운 삶을 누렸습니다. 브라운이 생활했던 베르크호프 별장은 호화 리조트급의 시설을 자랑했으며 브라운은 근사한 파티와 자유로운 여가활동을 누리며 생활했습니다. 특히 독일이 제2차 세계대전이라는 전 지구적 비극을 몰고 다니던 1940년대에도 여객선과 비행기로 남유럽과 북유럽을 여행하며 다녔을 정도였습니다. 심지어는 1943년 국민총동원령이 내려져 화장품과 의류 등 사치품 생산이 중단된 때 브라운은 총력전에 대한 반대 성명을 냈고 히틀러는 군수장관에게 비밀리에 사치품을 생산하여 공급하도록 지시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알다시피 독일은 전쟁의 패배자였습니다. 소련의 포격이 독일을 함락시키기 직전 히틀러는 브라운의 포격에 함락당했습니다. 베를린의 지하 방공호에서 생활하던 히틀러는 잠을 설치며 체념한 상태로 전쟁의 패배를 직감하고 있었지만 브라운은 여전히 활력이 넘치던 모습이었습니다. 히틀러는 이미 자살로 생을 마감하고자 하는 결심을 굳힌 상태였고 브라운도 마찬가지로 그와 함께할 생각이었습니다. 히틀러가 피폐해질수록 브라운은 정식으로 자신과 결혼해달라는 프로포즈 폭격을 퍼부어댔고 히틀러의 마음속 방공호는 함락되었습니다. 결국 둘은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고 브라운은 히틀러와 함께 역사책에 실리는 날을 꿈꾸며 들뜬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둘은 호적 담당 공무원까지 불러 정식으로 혼인 절차를 밟았습니다. 신랑 신부를 향한 질문으로는 아리아인의 피를 잇고 있는가, 유전적 결함은 없는가 등 나치스러운 물음이 건네졌고, 이에 순수 아리아인임을 증언한 둘은 10분도 되지 않는 간소한 결혼식을 끝마쳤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성사된 둘의 결혼 생활이 지속된 기간은 단 36시간 정도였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곧이어 히틀러는 유언을 작성하였고, 브라운도 자신의 옷가지를 비롯한 유품들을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함께 침실로 들어갔고 다시 나오게 된 것은 시체가 되어서였습니다. 둘의 사체는 부하들에 의해 불에 태워졌고 지구에서 가장 위대했던 남자의 아내가 되어 시체 사진을 선보이고 싶었던 브라운의 꿈은 끝내 이뤄지지 못한 채 재가 되어 어디론가 흩뿌려졌습니다. 히틀러는 스스로 불러온 재앙에 의해 국가와의 결혼도 브라운과의 결혼도 비극적으로 끝마치게 되었습니다. 브라운의 사랑시가 얼마나 구구절절했는지는 몰라도 히틀러가 저지르는 악행을 두 눈으로 보고도 그를 따랐던 부역자를 긍정하고픈 마음은 추호도 들지 않습니다. 권력자에 대한 그릇된 숭배심, 그리고 그런 권력자와 함께하는 본인에 대한 나르시시즘. 우리 사회는 물론 주변에서도 이런 사람들을 흔히 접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것이 인간의 본능 혹은 원초적인 욕망 같은 것일지도 모르겠네요. 사랑이란 감정에 눈멀어 현실 감각을 저버리고 역사에 불명예스러운 이름을 남기는 일은 없어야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광입니다.